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는 알지요? 알지요 Jae Channel 철입니다. 오늘은 많은 수험생들이 제일 어렵다고 느끼는 구간, 바로 IELTS 리딩 파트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문제는 왜 이렇게 많고, 지문은 왜 이렇게 길고, 시간은 왜 이렇게 짧은 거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읽는 순서, 시간 배분, 문제 접근 전략만 알면 실력보다 점수가 더 잘 나오는 리딩 꿀팁 드립니다. 1. 리딩 파트의 기본 구조. 시험 시간 총 60분, 문제 수 총 40문항, 지문 수 3개. Academic은 논문 기사 스타일의 긴 글 3개, General은 광고, 공지, 업무 문서 등 실용 문서가 포함돼요. 포인트는 시간. 지문 3개를 60분 안에 푸니까 평균 지문당 20분 안에 끝내야 합니다. 2. 시간 관리 전략은 20, 20, 20 원칙. 많은 분들이 처음 지문에서 시간 너무 많이 씁니다. 그래서 뒤에 가면 지문은 더 어렵고 시간은 없고 멘붕 오죠. 그래서 기억하세요. 20분, 20분, 20분. 지문 1, 20분. 지문 2, 20분. 지문 3, 20분. 타이머 맞춰 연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3. 문제 순서 vs 지문 순서. 대부분의 문제는 지문 흐름 순서와 일치합니다. 예를 들어 5번 문제의 답은 지문이 앞부분, 6번은 중간쯤, 7번은 뒷부분. 그래서 문제를 먼저 훑고 키워드를 체크한 다음 지문을 읽으면서 찾아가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4. 문제 유형별 전략. IELTS 리딩에는 다양한 유형이 나오죠. True, False, Not Given. 지문 내용과 일치하면 True, 반대면 False, 언급이 없으면 Not Given. 팁은 Not Given은 확실하게 정보가 없을 때만. Matching Headings. 문단 제목을 고르는 유형. 문단 전체 분위기를 봐야 하고 처음 한두 문장에만 집중하지 말 것. Gap fill 빈칸 채우기. 단어 수 제한 주의.
예, no more than two words, 반드시 두 단어야.
Multiple choice. 헷갈리는 보기도 많고 오답 유도 문장도 많아요. 키워드로 빠르게 지문에서 답을 추적하세요. 5. 철이 알려주는 리딩 팁, Skimming. 지문 전체를 빠르게 훑으면서 구조 파악, 제목, 첫 문장, 마지막 문장 위주로. Scanning. 키워드 중심으로 빠르게 정보 찾기. 숫자, 고유명사, 대문자 단어를 눈에 띄게. 단어를 다 몰라도 괜찮다. 맥락 파악이 핵심. 모르는 단어에 집착 금지. 전체 흐름이 중요. 6.
오답 줄이는 꿀팁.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하지 말기. 문제 먼저 안 보고 지문부터 읽지 말기. 모르는 단어 하나 때문에 멈추지 말기. 문제 먼저 분석, 지문에서 답 찾기. 시간을 넘기면 과감히 넘어가기. 마지막 지문은 시간이 없을 걸 대비해서 문제 먼저 풀 수 있는 것부터. 오늘의 핵심 요약. 리딩은 시간 싸움. 전략적으로 문제를 풀면 점수가 달라진다. Skimming, scanning 연습은 필수. 20분 단위로 시간 철저하게 관리하기. 다음 시간에는 writing 파트 1. 그래프 분석 완전 정복. 표, 그래프, 흐름도 문제를 어떻게 구조적으로 써야 하는지 기본 template과 예시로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IELTS 꿀팁을 놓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알지요 Jae Channel 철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